이게 2년 전에 썼나? 아니네.
몇 년 전이에요? 3년 전?
작년 2월에 썼네.
작년? 그러면 딱 1년이네요.
아, 쓴 건 그렇고,
그렇지. 심은 건 그 전이니까.
그 전 12월 달.
12월, 11월이니까.
<laughs> 아, 이날 죽을 뻔했어.
글쎄, 그랬다며요.
아니, 아내한테 칭찬받으려고. 그 튤립?
튤립.
그 구근이라고 하잖아. 그 뿌리
그렇죠. 튤립 구근이지.
500송이 사다가 그게 겨울에 얼지 않게 하려면은 50cm를 파야 돼.
예.
깊이. 그렇고 하나씩 심으면 폼이 안 되니까 이렇게 5개나 10개를 하나로 해서 5cm 간격으로.
그렇지. 이렇게, 예, 예. 그루그루 심어요. 예, 예. 근데 그 꽃 종류가 8종류라서 그게 이제 한꺼번에 묶어 묶어 심는 경우도 있고 섞어서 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힘들었지.
글쎄, 그러셨어.
근데 이제 우리 그 파파존이 언덕이잖아.
그렇죠.
하, 이렇게 하고 이 삽질하면.
그러니까 그건 가서 보고 거길 현장에 가보지 않으면 그건 느낄 수가 없어요. 애쓰셨어. 아무튼 그날.
아, 이거 <laughs> 읽어보면은,
맞아. 예. 그래요. 역사적인 것 작품 읽어봅시다. 파파존의 봄. 잠자는 아내의 손을 잡았다. 퇴행성 관절염에 남자 손으로 변해버린 손가락 그 사이에 깍지하고 두 손을 모았다. 가늘고 긴 손가락, 피아노 치는 것이 꿈이었다는 예쁜 소녀가 벌써 여기까지 왔다. 겨울비가 3일째 내린다. 유리창에 부딪혀 힘없이 깨어지는 빗방울이 나의 남은 삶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 아내는 꽃을 좋아한다. 화분에서 다 죽은 화초들도 정성으로 살려낸다. 우리 집 30년생 화초와 나무들은 아내가 씨앗이나 묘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자라난 아내의 작품들이다. 양재동 꽃 도매시장에서 8종류의 튤립 500송이 구근을 구입했다. 튤립 구근은 마늘처럼 크다. 8종류의 튤립이 올 봄에는 파파존에서 꽃을 핀다.
작년에 심은 수선화도 500송이 꽃이 핀다. 기뻐하는 아내의 얼굴이 떠오른다. 행복하게 해줘야지. 오늘은 튤립을 심자. 한 달 전 구입한 구근에서 새파란 싹이 났다. 땅이 얼기 전에 심어야 하는데 서울을 오가다 보면 두 사람이 함께하는 시간이 없다. 오늘도 아내는 서울에 갔다. 가을에 심는 튤립은 땅을 20cm 정도 넓게 파고 구근을 5cm 간격으로 한 구덩이에 5개에서 10개씩 몰아 심고 흙으로 덮어주어야 겨울에 얼지 않고 봄에 싹이 나와 꽃이 핀다고 한다. 심지 못해 걱정하는 아내에게 깜짝 선물을 하고 싶었다. 100개의 구덩이를 파려면 쉬운 일이 아니다. 산비탈 무너지는 흙이라 고민이 많다. 장화를 신고 삽, 곡괭이, 호미 모두를 외발 리어카에 싣고 현장으로 갔다. 늙으면 세상 모든 일에 자신이 없다. 마음 같아서는 간단하게 심을 줄 알았는데 구덩이 10개도 못 파고 에너지가 고갈됐다. 삽을 들 힘도 없고 런닝은 땀으로 범벅 냉기가 돌았다. 이러다가 감기라도 걸리면 어떡하지? 기침만 조금만 해도 폐렴일까 병원으로 끌고 가는 아내한테 기쁨을 준다고 하다가 걱정을 만들어줄 것 같아 염려가 됐다. 그날은 30개의 구덩이에서 어둠을 만났다. 배도 고프고 몸도 지치고 아무도 없는 텅 빈 주방에서 닥치는 대로 먹었다. 냉동실에 얼어붙은 삼겹살을 김치에 담아 끓였다. 고기에 굶주린 사람처럼 칼로 썰어 밥도 없이 고기만 먹었다. 저런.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다. 오늘 튤립 구근 심었습니다. 내일 계속 남은 것 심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답이 왔다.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건강 조심하세요. 아내의 칭찬에 모든 피로가 풀리는 듯 기분이 좋았다. 내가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그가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도와주며 함께하는 것밖에 없다. 빨리 자고 내일을 기다리자. 습관처럼 새벽잠에서 깨었는데 허리의 통증이 몸을 움직이지 못할 만큼 아팠다. 허리를 조금씩 들어도 보고 좌우로 움직여보기도 했다. 척추 이상은 아닌 듯 근육에 문제가 생겼다 생각하고 잠을 청했다. 쉬면 낫겠지 위로했던 마음은 아침에 산산이 깨어지고 허리는 더 아팠다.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면서 몸을 일으켜 자리에서 일어났다. 신기하게도 서서 걸을 때는 통증이 없다가도 몸을 조금만 구부리면 깜짝 놀란 만큼 아프다. 그래도 튤립은 심어야 되겠다는 욕심에 억지로 근육을 움직이며 운동을 했다.
고맙게도 오전에 가랑비가 내리더니 오후에는 멈추어 어제 하던 일을 다시 시작했다. 일을 하면서 근육이 풀리는지 통증도 점점 사라졌다. 70개의 구덩이를 더 파고 남은 튤립 구근을 다 심었다. <laughs> 언제 끝날 것 같지 않던 일들이 시작하면 끝이 난다. 하루 종일 사람 하나 오고 가지 않는 비탈길 언덕. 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혼자 불평 없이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생각해도 신기했다. 비탄에서 흘러내린 흙을 삽으로 다시 퍼올려 메꾸는 일은 허리가 끊어지는 것 같이 아팠다. 언덕에서 미끄러져 아래로 뛰어내릴 때면 아래쪽에 설치된 시멘트 배수로와 돌들을 피하려는 나의 발빠른 동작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가 절로 나왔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힘은 아내 때문일까? 아니면 젊음에 도전하고 싶은 나의 욕심 때문일까? 절제 없는 노동은 계속됐다. 고향 땅에서 이루어가는 파파존. 이곳에도 새봄이 찾아온다. 작년에 심은 500송이 수선화꽃이 피고 옥잠화와 루드베키아가 땅속에서 올라온다. 영산홍이 줄을 지어 줄줄이 피면 오늘 심은 튤립들이 8가지 색깔로 그 뒷줄에서 첫선을 보인다. 진달래와 백일홍이 산에서 화답하고 인동초가 코스모스를 기다린다. 청춘은 돌아오지 않지만 파파존의 봄은 다시 찾아온다. 파파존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 우리들이 나무를 심고 아버지가 30년 동안 길러 만든 우리 집 숲속 이름이다. 새해는 사람들이 찾아와 꽃길 사이 오솔길을 걸으며 잊어버린 당신들의 아버지를 생각하는 쉼터. 우리 모두의 파파존이 되었으면 좋겠다. 끝. 와, 아 진짜 실감나네요. 꽃에 피는 순서가 있다 진짜. 아 근데 과연? 아 참, 오늘 거 조금 긴데도 재미있어요.
아, 근데 금년, 그거 많이 잘라내서 그래.
그리고 실감이 나. 여기에 정말 어려웠던 거, 응? 언덕에서 미끄러져 아래로 뛰어내릴 때면 아래쪽에 설치된 시멘트 배수로와 돌들을 피하려는 나의 발빠른 동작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가 절로 나. 이건 나도 몇 번씩 했었어요. 진짜 거기가 너무 저기 비탈이라.
그러면 이 정도 됐잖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를 파야 하는데 이게 미끄러져서 못 파.
그렇지. 그리고 또 흙이 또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너무 남편을 시키지 마. 아니, 그날,
<laughs> 그래도 집사님인데 어떻게 안 시켜?
아, 그래도 겨울에 사오지 말든지.
아, 이제 겨울에 안 사오죠.
그거를 500기근이나 9근이지 뿌리니까.
사가지고 그때 땅 더 얼기 전에 안 파면은 또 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애쓰셨어요. 그러니까 그 겨울, 가을 지나고 겨울에 봄에 얼마나 예쁘게 꽃이 피었는지 너무 예뻤어요.
아, 그래서 작년에 참 좋았어.
근데 올해는 이렇게 예쁠 것 같지 않은데 작년만큼?
왜 그럴까?
아, 그게 수선화 꽃 심은데 거기도 500송이 심은데 수해가 났잖아요. 작년 여름에 홍수로. 그래서 가운데가 뭉텅 저기 무너졌었는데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니, 그럼 거기만 안 나고 다른 데는 나야지.
근데 그 옆에 왼쪽에도 안 나오던데 아직 왜 게으름들을 떨까 모르겠네.
이게 서울 거를 갖다 시골에 심었더니 3년 되니까 다 촌티가 나. <laughs> 이게 쭉쭉 뻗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넓적오게 나고.
아니요. 네. 아무튼 뭐 이제 올해는 이제 무슨 변화가 있겠죠.
이제 기대해 이제.
예, 맞아요.
근데 그 수선화는 작년만큼 기분이 안 나.
그러니까 얼마나 그럼 신경 쓰고 막 했는데
작년엔 꽃 하나만 펴도 막 사진 가서 찍고 사람들 그냥 몇 개 안 폈는데 다 폈다고 막 500송이라고 소문내고.
그래도 올해 또 심어 놓은 게 있어요. 또 이제 인동초는 인동초대로 자라고. 아무튼 우리의 파파존은
이 방송 보시고서 우리 파파존에 막 이렇게 부부가 오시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예.
그래서
파파존은 거기서도 조금 설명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 아버지가 가꾸시고 그 숲 속에서 아들이 산다.
아버지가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의미의 파파존.
예, 예,
그래서 아버지의 그 사랑도 느끼고 또 하나님이 주신 땅에 이렇게 우리가 땀 흘려서 뭔가 하면은 결국 좋은 결과로 몇백 배의 기쁨을 주신다.
예. 하나님의 크신 사랑도 또 느끼고. 예. 그래서 또 그 결과가 글쓰는 남편 읽어주는 아내가 또 됐습니다.
손가락 보니까 미안하긴 해.
그래도 이 손가락이 얼마나 귀한 손가락이고 저는 이거 아픈 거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그 반지 예쁜 거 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이제는 해주지도 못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laughs>